오늘은 제가 최고라고 여기는 매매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만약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다면 지금부터 십 분 남짓한 시간만 집중해주세요. 개인의 이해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센스 있는 분들은 상상 이상으로 많은 것을 얻어가실 겁니다. 제가 매매법 채널을 개인적으로 운영했을 때 왜 최고라는 말을 들었는지 이 영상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먼저 사례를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유월 이십사일 촬영하고 업로드한 엠에이씨디 매매법 영상에서 제가 사용하는 종가 매매 검색식에 잡힌 지에스글로벌, 다음 날인 유월 이십오일 장초반 강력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유월 이십오일 촬영하고 업로드한 볼린저 밴드 매매법 영상에서는 영상 말미에 급등주 찾기 검색식에 나온 종목들 중 세명전기가 가장 차트상 좋은 흐름이라고 말씀드렸고, 다음 날인 유월 이십육일 마찬가지로 장초반 강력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당시 영상 잠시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대한해운, 뭐 케이씨티씨, 세명전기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모양으로 봤을 때는 세명전기가 가장 유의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열린 마음으로 제 영상을 집중해서 보시면 상승할 종목을 높은 확률로 예측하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유튜브에서 매매법을 알려주는 사람들이 대부분 과거만 가지고 이야기하고 상승할 종목을 절대 예측하지 않는 이유는 모르기 때문입니다. 저는 보신 것처럼 다릅니다. 지금 이 영상에 시간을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은 이미 훌륭한 투자를 시작하셨습니다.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매매법은 일목균형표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후행스팬을 활용한 매매기법입니다. 아마 앞으로 영상을 찍어 나가면서 일목균형표 전체를 다루게 될 텐데 아주 방대한 양입니다. 이론적인 부분은 따로 한번 제대로 다룰 거고요. 오늘은 후행스팬을 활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내는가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럴 때 사서 시원하게 수익 내는 방법입니다. 주식 좀 해보신 분들은 일목균형표 하면 무조건 어렵다고만 생각하시는데 진짜 쉬워요. 일목균형표가 쉽다는 게 아니라 어려운 거 다 빼고 말씀드릴 겁니다. 끝까지 보시기만 하면 곧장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간단히 일목균형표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목균형표는 엄밀히 말해서 주가에 선행하는 지표입니다. 흔히 차트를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이 주식 보조지표는 후행지표라서 지나간 주가의 움직임을 가시화한 것일 뿐 미래의 주가를 예측할 수는 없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일목균형표를 제대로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일목균형표는 기준선, 전환선, 단기선행 스팬, 장기선행 스팬, 후행스팬 이렇게 총 다섯 개의 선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성되는 선이 많다 보니 복잡할 것 같아서 거부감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섯 개의 선 중 하나만 제대로 사용할 줄 아셔도 매매하는 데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물론 그중 가장 중요한 건 오늘 알려드릴 후행스팬이고요. 후행스팬이 왜 이렇게까지 중요하다고 하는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고 매수 매도 시점을 포착하려 하는 우리들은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하는 투자자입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캔들 차트, 이동평균선, 거래량 모두가 기술적 분석의 기본이 되는 도구들이죠. 보조지표는 뭐 추세 추종형 지표, 추세 반전형 지표, 거래량 지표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목균형표에는 어지간한 보조지표의 모든 개념들이 포괄적으로 내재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보조지표의 끝판왕이라고 보면 됩니다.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 아니라 실제로 수많은 전문가에게 그렇게 평가받습니다. 이렇게 대단한 일목균형표를 만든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것이 바로 후행스팬입니다. 차트 매매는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 미래에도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것은 과거에 발생했던 사건이 또 발생했을 때 시장 참여자들이 비슷한 반응을 보일 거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말해서 한동안 초전도체가 난리였을 때 이벤트가 노출되기 전에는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 심리로 주가가 폭등했다가 이벤트가 노출되면 크게 하락하는 것이 반복됐던 것과 유사한 개념입니다. 과거의 주가 흐름이 미래에도 반복되는 것, 이 포인트가 바로 후행스팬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후행스팬은 현재의 주가를 과거 이십육 일 전으로 이동시켜서 표시한 선입니다. 이 말을 세 번 정도 머릿속으로 되뇌이시기 바랍니다. 후행스팬이 캔들 아래에 있다면 당시에 매수한 사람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는 뜻이고, 후행스팬이 캔들 위에 있다면 당시에 매수한 사람들이 수익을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캔들 아래에 있던 후행스팬이 캔들 위로 교차해서 올라간다면 상승 추세로 반전됐다는 것을 의미하고, 반대의 경우 하락 추세로 반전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정확한 편이고 하락 추세로 반전됐을 때의 신뢰도가 좀 더 높습니다. 자, 차트로 보겠습니다. 먼저 차트 화면에서 오른쪽 클릭, 지표 추가, 일목까지 검색하시면 일목균형표가 자동으로 체크가 되죠. 적용 눌러주고요. 화면에 보시면 좀 어지럽게 뭐가 많이 표시되는데 여기를 더블 클릭 해주시고 라인 설정에서 오늘은 후행스팬을 볼 거니까 나머지는 전부 꺼주겠습니다. 자, 후행스팬을 잘 보이게 좀 넓게 하고요. 어, 여기 이십육이라고 써있죠. 이십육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육 일 전 종가의 자리에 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적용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캔들이 이거죠. 여기 끝선이 여기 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끝선에서 현재 캔들로 보면 이십육 일이죠. 이십육 일 보이시죠? 이제 확실히 이해되셨을 거라고 봅니다. 후행스팬의 현재는 이십육 일 전 종가 자리예요. 이해를 하셔야 돼서 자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클라이막스입니다. 여기서 선을 딱 하나만 더 추가를 해줄 건데요. 가격 이동 평균선을 추가해 줄 겁니다. 자, 지표 추가, 가격까지 검색하면 나옵니다. 자, 체크되어 있는 거 적용 눌러주시고 이동 평균선은 이십일선만 볼 거예요. 앞에를 이십으로 바꿔주고 다른 거 꺼주겠습니다. 자, 이십일선을 구분하기 쉽게 검은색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두껍게 적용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표시가 되었죠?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이평선 뭐 다 아시겠지만 혹시나 해서 말씀드립니다. 자세히 아실 필요는 없어도 이 정도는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이십 일 이평선은 휴장을 고려해서 약 한 달 동안 주식이 거래된 가격의 평균을 선으로 연결한 겁니다. 후행스팬이 이십일선을 관통해서 올라갈 때가 보통 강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급등 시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 차트 볼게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후행스팬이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가는 순간이 매수 자리입니다. 자, 어떤 말이냐면 이런 자리.
지금 보라색 후행스팬 선이 검은 선 이십일 선을 뚫고 올라가는 시점이죠. 여기가 이런 자리가 바로 매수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십육 일 뒤를 볼게요. 이십육 일 뒤를 보면 네, 여기죠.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에서 매수했다면. 자, 그리고 그 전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뚫고 올라온 자리가 바로 여기죠. 자, 여기서 이십육 일 뒤를 볼게요. 자, 여기네요. 자, 이십육 일 맞죠? 자, 보면은 여기니까 위로 이거 완전 수직 상승이네요. 자, 요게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에 나오는 거 지금 실시간으로 보겠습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나왔는데 대원전선이랑 볼게요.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보면 지금 아래에서 올라오는 시점 여기죠. 여기 맞죠? 뚫고 올라가는 자리. 자, 여기서 이십육 일 뒤 보겠습니다. 이십육 일 뒤면 자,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여기서 마찬가지로 급등한 자리죠. 그리고 대원전선 나왔었는데 대원전선도 보겠습니다. 어, 대원전선은 너무 오래됐는데 이게 찍고 올라간 자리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찍고 올라간 자리가 닿았다가 올라간 자리가 여기죠. 최초 올라가기 시작한 자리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지 않으면, 그러니까 후행스팬선이 하단으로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보유의 영역입니다. 여기서 이십육 일 후를 보면 자, 이 자리죠. 좀 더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여기서 단기로 만약에 수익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바로 급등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아까 넓게 봐서 그렇고. 영상 돌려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뭐 열 개, 스무 개든 보여드릴 수 있는데 진짜 여러분 백 개를 한번 해보세요. 제대로 하셨다면은 구십 개 이상이 맞을 겁니다. 가난을 못 벗어나는 사람의 특징이 조건이 너무 좋으면은 그럴 리가 없다고 합니다. 남들의 열정을 쓸모없는 짓을 하면서 냉소적인 태도를 취합니다. 주식 보조지표는 모두 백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한 똑똑한 인물들이 만들었습니다. 제대로 활용할 줄만 안다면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모르는 걸 틀렸다고 치부하지 마시고 배우고 도전하는 것을 치부라 여기지 마시고 이 영상 지금까지 따라오신 분들은 꼭 마음 다잡고 연습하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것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고 담긴 내용을 전부 얻어가시면 여러분의 수익률은 달라집니다. 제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매수 시점보다 훨씬 중요한 매도 시점을 말씀드리고 매매법을 활용할 수 있는 종목 선택하는 법까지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이 더 안전하게 즐겁게 투자하실 수 있게 저희 구독자분들만이 받으실 수 있는 특별한 선물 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자산을 늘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막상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개인 투자자는 찾아보기가 힘들죠. 저는 투자의 세계에 오랫동안 몸담아 오면서 비교적 똑똑한 분들도 주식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가 올바른 교육의 부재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노후를 보장해주던 모든 시스템이 붕괴되고 기대 수명은 계속 늘고 있는 지금 인생 후반기에 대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그런 분들에게 투자를 통해 안전하게 꾸준히 수익을 쌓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직접 주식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날마다 단기 급등이 예상되는 최선호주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칠월 일일 장 초반에 공유된 펩트론은 공유된 당일부터 급등한 이후로 칠월 동안 강력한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칠월 이일에 공유된 한국석유도 마찬가지로 당일 상승 이후 안정적인 상승 흐름이 이어졌고요. 칠월 삼일 공유된 종목인 한중엔씨에스 역시 당일 상한가 근접 이후 칠월 십일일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팔월 일일엔 케이비아이 메탈, 팔월 이일엔 수젠텍이 장시작 직후에 공유되었는데요. 이 두 종목도 공유된 당일에 상한가를 달성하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기분 좋게 팔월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공유되는 종목들이 매일 무조건 폭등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만 분 이상의 구독자분들이 지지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항상 도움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당장 매매를 하고 계시지 않더라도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공부에 도움되는 주요 뉴스, 주도 테마 관련주, 모멘텀 등을 상세히 공유드리고 있기 때문에 연습 단계이신 분들도 이 방에 들어오시면 실전에 앞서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데도 아직 이 방에 참가 못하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자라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까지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내선 번호를 잠시 위에 오픈해드렸죠. 자, 일육팔팔에 이칠오육 번으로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저희끼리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시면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특별히 전자책을 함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건 검색식의 설정법과 기타 실전 매매에 활용하는 모든 노하우들이 담긴 책입니다. 영상에 미처 담지 못했던 아주 기초적인 내용까지 자세하게 적혀 있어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공부하실 수 있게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립니다. 전자책 공유는 계속 무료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영상 보신 지금 꼭 참여하셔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장 안전한 매도는 원칙에 따라 하시는 겁니다. 보신 것처럼 오늘 알려드린 매매법은 수익 내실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욕심을 덜 내고 정해둔 수익에서 익절하시면 되는데, 이게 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도 나올 수 있다 보니까 사람인지라 수익 내고 나서도 아쉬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확실한 매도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후행스팬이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갔을 때가 매수 시점이듯이 반대로 후행스팬이 이십일선에 닿고 뚫고 이탈하면 그때는 앞뒤 안 가리고 매도하시는 겁니다. 이때부터는 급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후행스팬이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가면 매수, 이십일선을 뚫고 내려오면 매도입니다. 제가 진짜 부탁을 한번 드릴게요. 매수 신호보다 매도 신호를 꼭 기억하세요. 차트 최대의 기능은 익절이 아니라 빠른 손절입니다. 이제 hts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법을 활용할 종목을 좀 더 간편하게 찾는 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보면 네, 최근에 이 후행스팬이 캔들이랑 많이 떨어져 있죠. 이평선이랑 많이 떨어져 있고요. 뭐 한미반도체 같은 무거운 종목도 지금 계속 상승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승 추세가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기 때문에 사실 이 후행스팬 제가 오늘 말씀드린 매매법을 통해서 매수 시점을 잡기가 좀 어려운 거죠. 근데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정확도가 더 높기는 해요. 일목균형표는 흔히 말하는 그 잡주에다가 쓰는 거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단기 수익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종목을 좀 추려서 보셔야 됩니다. 이 후행스팬이 이십일선을 관통하는 시점을 잡아내는 조건 검색식은 없어요. 없고 대신 비슷한 그 구간을 잡아내는 종목 검색식이 있습니다. 자, 제 거 조건 검색 실시간을 보면 엠에이씨디 영선 돌파하는 걸 볼게요. 그러면 지금 대원전선, 콜마홀딩스, 디아이씨, 뭐 테스 이런 종목들이 나오는데, 자, 보시면은 대원전선도 닫고 올라가는 시점이죠. 아까처럼 멀지 않죠. 그리고 콜마홀딩스, 어, 이건 아니고요. 디아이씨도 이렇게 관통하는 시점이죠. 그리고 테스 이 종목도 뚫고 올라가는 시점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내가 원하는 좀 종목을 찾기 위해서 조건 검색을 쓰는 겁니다. 여기 있는 종목이 근데 다 오르는 거 아니에요. 제가 검색식의 종목이 원래 잡히면 뭐 이게 제일 흐름이 좋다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까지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제 좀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 중에 나온 종목들 중에 어 이거는 좀 갈 것 같다 싶은 종목이 혹시 보이시나요? 딱히 안 보이시는 분들은 조금 더 전반적으로 공부를 하시거나 제가 공유드리는 전자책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엠에이씨디 영선 돌파 말고도 장초에 사용하는 뭐 시초가 매매 검색식도 있고요. 네, 요런 종목들 나오는, 그리고 직장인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종가 매매 검색식도 있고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급등주찾기 검색식도 있습니다. 요런 좀 전략을 주로 사용하는 검색식들은 어느 정도 설정을 해놓고 사용을 좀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모든 검색식 설정법은 전자책에 자세히 기재해 놓았으니 참고하시고요. 일육팔팔 이칠오육 번으로 참가라고 문자 보내셔서 무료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정말 초보자분들 중에 이런 서비스인 거 몰랐다고 하시면서 감사 인사 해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식 공부하시는 분들 정말 잘하고 싶으시다면, 욕심이 있으시다면 이런 기회에 많은 정보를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그래도 다행히 법안이 이제 강화되면서 개인 유튜버 행세를 하는 유사투자 자문업 집단이 많이 사라졌는데 아직 조금 남아 있습니다. 유사투자 자문업이라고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는 없겠죠. 좋은 회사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대체로 공일공 이동전화번호로 문자를 수취하면서 지금 제 영상 하단 오른쪽에 표시된 이 심사필 인증이 없는 주식 영상 등은 금융소비자분들께서 각별히 경계하시고 유의하셔야 조금 더 깨끗한 투자 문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투자를 기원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